이 시간 함께 찬양드리며 예람수요 정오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예람 수요 정오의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미가서 2장 12절과 13절 말씀입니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아멘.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어떤 이발사가 있었습니다. 그 이발사는 임금님의 머리를 잘라주는 이발사였고 또 그것을 기쁨으로 여기는 그런 이발사였습니다. 그래서 비록 가난했지만 늘 즐겁게 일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날도 임금님의 머리를 잘라주고는 집으로 돌아가는데 갈대숲에서 이런 말이 들려옵니다. 황금단지 7개가 있는데 갖고 싶지? 그래서 이발사가 네 라고 대답을 하자 어디선가 들려오는 그 목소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를 파봐. 그래서 땅을 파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황금단지 7개가 나온 겁니다.
자기 월급으로는 몇 년을 모아도 금덩어리 하나 사기 어려운 형편인데 황금이 들어있는 단지를 순식간에 7개나 얻은 것입니다. 그리고 황금 단지를 하나씩 열어보니까 6개의 황금 단지에는 황금이 꽉 차 있고 마지막 7번째 단지에는 황금이 반만 차 있었습니다. 이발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갑니다. 이제 임금님보다 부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부자가 되고 보니 암만 생각해도 아쉬운 것이 생겼습니다. 이 마지막 7번째 단지도 황금으로 다 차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왜 7번째 단지는 다 차지 않은 거야? 그 생각이 마음속에 들어오면서부터 이발사는 그렇게 기쁨으로 여기던 임금님 머리 자르는 일도 잊은 채 자기가 가진 재산을 모두 팔아서 그 7번째 황금 단지를 채우기 위해서 평생을 바쳤다 합니다. 욕심이라는 것이 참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충분히 가지고 있는데도 뭔가 부족한 부분이 보이면 이미 가지고 있는 것까지도 거기에 모두 소진해서 결국 모든 것을 잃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이 바로 이런 말씀입니다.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쓰고 남을 해하는 데 쓰는 어리석음의 이야기. 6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여기서 그들은 거짓 예언자를 가리키는 말이고 그들이 참된 선지자를 향해서 예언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언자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하는 자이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당시의 거짓 예언자들은 권력에 눈이 멀고 또 권력과 힘을 합쳐서 자기의 지위를 유지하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때문에 자연스레 백성에게 왜곡된 말을 서슴지 않고 불의를 부추기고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유혹합니다. 그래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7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하나님은 분명 상처를 감싸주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잘못했을 때 속상해 하시기도 하시는 분이신데 이 거짓 선지자들은 항상 이런 말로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설마 하나님이 멸하시겠어? 설마 하나님이 벌하시겠어? 설마 하나님이 크게 혼내시기야 하시겠어? 하나님이시니까 괜찮을 거야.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백성들을 유혹하는 거짓 선지자들과 또 권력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는 미가가 상당히 불편한 존재였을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 선지자들이 참된 선지자들을 향해서 예언하지 말라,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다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이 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2절 전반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모으고. 모든 것이 황폐해지고 모든 것이 사라진 것 같은 순간에도 그 땅을 회복시킬 자들을 모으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는 사람들이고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그리스도인들을 두고 누가 이런 말을 합니다. 보이지 않는 보폭으로 담을 넘는 담쟁이. 이 담쟁이를 보면 언제 저 높은 벽을 올라갈까? 올라갈 수나 있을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담쟁이는 어느샌가 그 벽을 오르고 서로 손을 잡고 말없이 그 벽을 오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벽을 뒤덮고 그 벽을 넘어서게 됩니다. 올 수 없을 것만 같은 상황, 변하지 않을 것만 같은 가정과 삶의 터전을 하나님의 희망과 소망으로 바꾸어 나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남은 한 주 살아가실 때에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길을 열어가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믿음으로 매 순간을 살아가는, 그래서 담쟁이가 벽을 넘듯 주변을 하나님의 소망으로 바꿔나가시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먼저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김상희 권사님 현재 혈당 수치가 높아서 힘들어하고 계신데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고 또 일상생활하는데 또 신앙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중보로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우리의 모든 인도자가 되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주님을 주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김상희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혈당 수치가 높아서 고생 중에 있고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그 치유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으로 깊이 어루만져 주시어서 하루속히 그 모든 질병들이 회복되고 일상으로 돌아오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엄마와 싸우는 동안 마음에 아픔들이 생겨났다면, 마음에 짐들이 생겨났다면 모든 짐들까지 주님께 맡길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치유되는 과정 과정 속에서 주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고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느끼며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이루셨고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고백하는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10월 20일부터 11월 3일까지 교회에서 수요 세미나를 가지게 됩니다. 다음 세대를 알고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 학교가 현장 예배를 재개했습니다. 예배의 소중함을 깨닫고 안전함 가운데 예배의 모든 순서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2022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수험생들이 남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후회 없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지금 청년교회가 수련회 중입니다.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고 믿음의 뿌리가 자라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세계 각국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와 능력을 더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시기 가운데서도 또 계속해서 새가족들이 등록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새가족들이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릴 수 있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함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주님의 몸된 동래중앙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이 세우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걸음걸음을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앞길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10월 20일부터 수요 세미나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 어떻게 사역할까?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세미나를 나눌 때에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에게 신앙의 유산을 잘 나누어 줄 수 있는 그 디딤이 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교회 학교가 현장 예배를 재개했습니다. 하나님, 이 현장 예배를 드리는 동안 우리 아이들이 뜨겁게 주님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꿈을 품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비전을 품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예배의 소중함을 깨닫고 그 예배 시간 동안 주님을 만나기를 기뻐하고 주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구하옵기는 아직 팬데믹 위기 속에 있습니다. 이 유행병의 위기 속에서 주님 안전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안전함 가운데서 예배의 모든 순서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2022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가운데 공부한 우리 아이들입니다. 힘든 가운데 공부했던 우리 학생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행병이 번지고 있는 가운데에서 긴장함으로 공부한 우리 학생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 마음과 그들의 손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머리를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생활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수험생들이 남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시험 치고 난 후에 후회 없는 결과에 감사로서 주님께 고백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계 각국에 또 각처에 흩어져 있는 선교사님들 위해 친히 찾아가시고 심방하여 주시며 그들 사역 위에 친히 능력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맡기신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감당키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더하시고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순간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자들이 늘어나게 하시고 날마다 순간마다 주님을 만나는 자들이 늘어나게 하시며 날마다 순간마다 주님의 사랑을 고백하는 자들이 늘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새가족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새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 시국 이 어려운 시국에서 계속해서 새가족들을 보내주시고 등록해 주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어려운 시기이지만 이 새가족들이 믿음의 뿌리를 내릴 수 있게 하시고 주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동래중앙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이 지역과 사회에 본이 되고 덕이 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무엇보다 하나님 주님의 마음을 생각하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기도로서 구하며 하나하나의 사역들을 이루어나가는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로 찾아드는 모든 손길들이 모든 발길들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은혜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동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는 코로나19 바이러스의 확산을 속히 막아주시고 일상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들의 가정과 그 생업을 지켜주시고 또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그 환우들을 속히 치유해 주셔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공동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하나님 아버지, 백신 접종이 시작되고 많은 조치들이 일어나고 있지만 아직도 우리가 위험 속에 있고 아직도 우리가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오늘도 믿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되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속히 막아주시고 일상이 회복되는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기간이 주님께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미래를 계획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갈 수 있는 디딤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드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렵고 힘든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성도님들의 가정에 친히 찾아가시고 심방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가정과 생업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감사가 넘쳐나게 하시며 은혜를 한량없이 부으셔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날마다 주님을 찬송하고 날마다 주님을 높이며 날마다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병상에 누워있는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 위해 친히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치유되는 그 과정 속에서 주님을 온전히 만나고 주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치유되는 그 손길 손길들마다, 치유하는 그 손길 손길들마다 주님 친히 개입하시고 친히 역사하시어서 하나님 아버지, 이 순간들이 지나가고 이 시간들이 지나가고 회복이 일어났을 때 이 모든 회복을 주님께서 이루셨습니다. 이 모든 치유를 주님께서 이루셨습니다. 고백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음악이 흘러나오는 동안 계속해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